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6725번님이 다영아나 보현 어머님 잘 지내시죠? 철파엠에서 어머님만 얘기한다고 아버님이 서운해하시진 않던가요? 그 생각을 못했나요 우리가? <laughs> 수요일엔 다정한 다영씨 수다요정. SBS 김다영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자, 잊을만 하면 나오는 성함이 보현 어머니, 뭐 김보현님, 김보현 씨 등등인데 일단 우리 보현 어머님은 잘 지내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음. <laughs> 엄마 깜짝 놀랐겠다. <laughs> 아, 잘 지내고 계시죠?
그러면 아버님도 철파엠 혹시 들으시나요?
같이 들으세요.
야, 같이 듣고 계셨는데 우리 너무 그죠?
항상 같이 들으시는데
<laughs> 아버님 진짜 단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어요?
근데 저도 생각 못 했어요.
내 얘기는 왜 안 하니?
예.
<laughs>
<laughs> 아빠를 얘기해야겠다.
불효녀를 보았는가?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엄마 얘기를 하려고 한 건 또 아니니까. 예, 근데 속으로는 서운해하셨을 수도 있고.
그렇죠. 아이디가 우리가 아이디가 김보현님이 우리 저기 다영아는 왼쪽이 더 예뻐요 이렇게 하다가 누구야 이분 하다가 뭐 그렇게 어머님 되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아버님 혹시 성함은 여쭤봐도 돼요?
아, 아버지 성함이요?
아니면 약간 뭐 닉네임만. 성은 김씨니까.
배?
배.
예.
예, 배.
네, 배.
앞이에요 뒤에요?
홍?
아, 배홍님?
<laughs> 아니, 홍배.
아, 홍배님.
김홍배님. <laughs> 아, 엄마 아빠 성함이 다 나온 게 너무 웃긴데?
<laughs>
<laughs> 아무도 안 궁금해하실 것 같긴 한데, 네.
홍배님. <laughs> 홍배님.
김홍배님, 네, 우리 예, 홍배 아버님.
홍배님, 보이님 같이 듣고 계시죠?
아, 너무 웃긴다. 아니, 근데 진짜 하필이면은 아빠가 해외 출장을 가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이걸 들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다음 주에 출장 갔다 오시면 홍배 아버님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소개할게요. 역시 우리 또 조연정님이 다영아나 솔로예요?
어?
얼굴에서 빛이 나요. 빛이 나는 솔로.
<laughs> 솔로.
솔로예요? 아니면은
솔로인가 봐요. 저 빛이 나나 봐요. 그쵸?
커플인데 솔로라고요.
아니, 솔로라고요. <laughs>
알았어요. 윤재님이 다영아는 안 어울리는 색이 뭐예요?
아.
Warm tone, cool tone 다 무시하는 다영아나.
근데 진짜 제 뉴트럴인 것 같기는 해요. 그 스포츠 뉴스 의상 색깔이 진짜 다양한데 안 받는 색깔이 좀 없긴 해요.
그쵸. 아, 그렇군요.
<laughs> 음.
이게 또 의류학을 전공하다 보니까 다연간의 어떤 경험도 좀 있나요? 안 입는 색깔 있죠, 그래도.
안 입는 색깔, 오, 보라색 엄청 좋아해요.
보라색도 소화하나요?
제일 잘 어울려.
아, 그래요.
어.
뭐 와인 컬러 이런 거, 버건디,
와인 컬러도 버건디도 좋고 싫어하는 색깔이 없어요. 색깔은 다 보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노랑, 뭐 핑크 다 등등등.
네, 전 너무 좋아요.
그렇네요, 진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다면 이제 오늘도 모든 색이 다 어울리는 김다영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해봐야죠. 다영 아나운서 오늘 함께할 트렌드는 뭐죠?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는요?
회사 단톡방에서 이모티콘 어디까지 써봤니? 입니다. 철가루 박경진 님이 보내주셨어요. 그 문자나 톡 주고받을 때 이모티콘을 자주 쓰시나요? 우리 같이 할 때는 많이 안 쓰신 것 같은데.
저는 제 이모티콘이 하나 있긴 있거든요. 제 개인기 하는 이모티콘.
아, 영철 이모티콘?
특급 칭찬이야. 카톡 그만하고 잘 자요.
맞다, 맞다.
당당 다라당당당당당 뭐 이 뭐 종종 쓰는데 지금 이제 솔드 아웃 돼가지고 여러분들 많이 안 사주셔가지고 <laughs> 없어졌어요.
아, 그거 쓰세요? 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많이 써주세요.
근데 가끔 가끔 이모티콘 쓰는데 이모티콘 좀 덜 쓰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맞아요. 근데 직장인들 사이에서 사실은 업무 연락할 때 많이 안 쓰는 분위기였잖아요, 예전에는.
그쵸?
근데 요즘에는 딱딱한 문자만 쓰는 대신에 귀여운 이모티콘을 더해서 조금 딱딱한 조직 분위기를 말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트렌드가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모티콘 안 쓸 것 같은 막 부장님, 사장님 이런 분이 그죠? 그냥 약간 그 뭐 있잖아요. 기본 그런 거 써주시면은 어? 또 이런 감성이 분위기가 맞아요. 경직된 게 조금 풀어지기도 하죠.
맞아요.
그러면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로 확인해 볼게요. 키워드 제보 주신 경진님께 백상 백화점 상품권 드리면서 다영 하나가 더 자세히 알려줘. 오늘 트렌드 키워드는 회사 단톡방에서 이모티콘 어디까지 써봤니? 입니다. 음악 주세요.
딱딱한 문장 대신 귀여운 이모티콘은 직장인들의 필수 의사소통 수단이 됐는데요. 최근 한 보고서에 따르면 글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과 의도를 전달하는 도구로 이모티콘이 자리매김하면서 직장 내 소통 방식이 변화했다고 합니다. 30대 직장인 김모 씨는 직장 내 단톡방에서 용건을 말로만 적으면 괜히 딱딱한 느낌이 드는데 그때 이모티콘 한두 개씩 추가하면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자주 애용한다고 밝혔는데요. 다만 이모티콘 사용 시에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상황과 맥락을 고려하지 않고 사용하면 오히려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상대를 불쾌하게 만들 수 있고 기업 간의 경우 브랜드의 신뢰성과 전문성을 훼손할 가능성도 있다니까요. 주의해서 사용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철가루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는 이모티콘은 무엇일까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자, 다영 하나도 회사 단톡방은 있죠?
있죠.
있죠. 그럼 이모티콘을 자주 쓰는 편인가요?
네. 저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네. 안 쓰는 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요새는.
오. 맞아, 맞아.
네.
그렇네요. 근데 어쨌든 상황과 맥락을 고려하지 않고 사용하면은 오히려 오해를 불러일으킨다. 불쾌하게 만들 수 있다. 요게 이제 또 포인트인데 정원무님이요.
회사 단톡방에서 쓰는 이모티콘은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하고 인사하는 것만 많이 써요. 보통 맞아요, 맞아요.
아, 꾸벅하는 거 있어요. 그죠? 꾸벅하는 거 그런 거 있으니까.
감사하고 밝고 막 응원하고 막 이런 이모티콘.
그쵸. 한정희님이
근데 단체방에서 이모티콘으로만 얘기하시는 분들은 좀 별로예요. 아, 이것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또 전달이 좀 덜 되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한마디라도 붙이면서 쓰면 좋은데 이모티콘만 쓰면 약간 성의가 없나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이모티콘 또 글 있는 거 있잖아요. 몇 개 반가, 하이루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정경희님이
팀장님께서 이모티콘 쓰시면은 빵 터져서 분위기가 전환되더라고요.
그쵸. 예.
안 그러실 것 같은 분이 쓰면은 또 되게 귀엽기도 하고.
전혜연님은
우리는 단체방에서 액션 이모티콘은 안 되고요. 작은 이모티콘만 허용됩니다. 액션은 어지럽다는 부장님이 계셔서.
아유 액션 그러고 좀 하지마.
이게 움직이잖아요.
이게 아유 어지러워 하셔가지고 지호님이
이렇게. <laughs> 저는 이모티콘 잘 안 써요. 물결만 써요. 하면서 물결 지금 한 거의 10개 보내주셨어요.
나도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물결.
약간 그 부드러운 느낌을 가미하는 거죠.
예.
맞아, 맞아.
점 2개 쓰고 점 2개 그다음에 물결 이렇게 쓰고 점 2개 정도만.
아, 점점 쓰세요? 아, 왜 3개 안 쓰시고?
세 개 쓸 때도 있어요.
<laughs>
거기가 점점점 어떻게 됐냐면 점점점.
아니, 보통 약간 점점점 약간 왜 쓰냐고. <laughs> 점점 나이 들면 쓰게 된다던데.
그러니까요.
네.
아, 우리 이준영님이 박수 이모티콘을 제일 많이 써요.
<laughs> 박수 이모티콘. 아, 맞아, 맞아. 박수 이모티콘.
로봇 같은 리액션. 크크크.
로보.
어허. 자, 그러면 오늘 집중 트렌드 회사 단톡방에서 이모티콘 어디까지 써봤니? 인데요. 다영아, 오늘 그럼 우리 뭐 해볼까요?
오늘은요, 오랜만에 사행시 가볼까요?
사행시 너무 어려워요. 이행시도 어려운데.
좀 어렵긴 하죠. 네, 사행시. 시제는 이모티콘입니다.
자, 간만에 백일장이 열리겠네요.
네.
오늘의 주장원, 월장원은 누가 될까요? 자, 그러면 다영하나가 또 이모티콘 뭐 웃음기는 없어도 되기 때문에 오늘 부담 없이 좋아요.
<laughs> 부담 오빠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부담 <laughs> 저는 안 할 거예요.
<laughs> 지금 표정이 벌써 굳었어. 왜요? 제가 시킬 건데요?
저는 이모티콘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laughs>
저는 어차피 해도 잘해도 본전이잖아요. 안 할 거예요. 저는 시킬 거예요.
전 시킬 거예요? 아, 뭐야?
다영하나
이그.
이거 출발이 좋은데 재밌게 하는데요.
뭐야?
뭐야? 티
티야?
콘
콘셉이야?
콘스브 뭐야?
컨셉, 컨셉.
아, 콘셉이야?
응, 컨셉.
아, 콘 티야?
<laughs> F들의 마음을 대변해서.
콘셉이야? 아, 컨셉인데 콘셉이야.
<laughs> 아, 그치, 그치.
그렇지. 아, 잘 짠 것 같은데.
<laughs> 이모티콘 준비됐어요?
이모티콘?
네.
아니, 난 없는데 한번 해보세요 그냥.
그래요? 이.
이모!
<laughs> 뭐.
모자 안 돼!
티.
티셔츠 굿즈를 입어야 콘서트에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이모.
콘. <gasps> 오, 우와.
아, 진짜 몇 번 말해, 굿즈 티셔츠라고.
이거 진짜 준비 안 한 거 맞아요?
네, 그럼요. 이제 알았어요, 여러분.
<laughs> 눈을 안 마주치시는데.
<laughs> 여러분, 연기를 가미하셔야 돼요. 사행시는.
맞아요.
<laughs>
연기를 할 수 있는 걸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모티콘 한번 보내주세요. 잘 살려볼게요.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입니다. 소개되신 모든 분들에게 이중필터 샤워기 보내드리고 장원 두구두구두구두구 한 분을 뽑아서 16만 원 상당의 스탠딩 드라이어 추가로 보내드릴게요.
와.
노래 듣는 동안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다양한 추천곡 뭐 들어볼까요?
오늘은 이모티콘 시제에 맞는 이모티콘 노래를 가져왔습니다. 트와이스의 TT.
또후 뮤직 스타트. 이러지도 못하 저러지도 못하.
이러지도 못하는데 저러지도 못하네. 그저 바라보며 baby baby. 매일 상상만 해 이름과 함께 말을 놨네 baby. 아직 우린 모르는 사이인데 아무거나 걸쳐도 아름다워. 거울 속 단둘이서 하는 패션쇼 쇼. 이번엔 정말 꺾어 내가 먼저 talk. 다짐뿐인걸 매번 다짐뿐인걸. 나나나나나나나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눈물 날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내가 아닌 것 같아. I love you so much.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데. 밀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 I'm like TT, just like TT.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I'm like TT, just like TT. Tell me that you be my baby. 어처구니 없다고 해? 얼굴값을 못한대. 전혀 위로 안 돼 baby baby baby. 미칠 것 같아 이 와중에 왜 배는 또 고픈 건데. 하루 종일 먹기만 하는데 맴매매매 아무 죄도 없는 인형 많다. 종일 앉아있다가 엎드렸다 시간이 획획획. 피부는 왜 이렇게 또 칙칙 자꾸 틱틱거리고만 싶지. 엄만 귀찮게 계속 왜 왜 왜 왜 왜. 나나나나나나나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짜증날 것 같아. 화날 것 같아. 이런 내가 아닌데. I love you so much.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데. 밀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 I'm like TT, just like TT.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I'm like TT, just like TT. Tell me that you be my baby. 혹시.
자, STT 듣고 왔습니다. 8시 44분 5초 지나가고 있네요. SBS 김다영 아나운서 함께할 오늘 직장인 트렌드가 회사 단톡방에서 이모티콘 어디까지 써봤니?
음.
이모티콘 사행시 쭉쭉 도착했는데 하나씩 한번 볼까요? 먼저 7085번님이 이, 모, 티,
이렇게 뭐든 티키타카가 잘 되는 게 콘티인가요?
콘. 콘티도 한 몫을 하죠. 예, 대본이 좀 있죠.
그렇죠.
<laughs> 이동화님이 이, 모, 티, 콘.
<laughs> 이상무 모두 티근하세요. 콘센트 다 뽑고 칼퇴 진행시켜.
아하. 티근이 조금 억지스 너무 T에서 어떻게 퇴근을 <laughs> 연결을 시켜요?
티근 약간 조금 <laughs> <laughs> 티근, 티근.
<laughs> 자, 0485번님이 이모티콘 뭐야?
<laughs> 이, 모, 티,
티나게 많이 쓰면 부장님께 콘나.
콘. 여기도 콘나가 약간 거슬리는데.
아, 거슬려요? 난 괜찮은데.
<laughs> 틱은 콘나.
너무 그러면 콘나 콘나 콘나.
콘나, 콘나. 오케이, 오케이.
자, 장세정님 볼게요. 이,
이모티콘만 있나요?
고.
<laughs> 고모티콘도 만들어줘요.
아, 딱 벌써부터 내 스타일인데요. 티,
티나게 이모 고모 차별하면 슬퍼서 콘 몰라요.
콘.
<laughs> 귀엽다, 귀엽다.
아, 재밌다. 그래, 이모티콘만 있어요?
고모티콘.
고모티콘 생각을 못했네.
진짜 생각 못했다.
숙모티콘도 만들어주세요. 예.
<laughs> 다 나오겠네.
자, 3202번님이 이중피터 샤워기 모두가 받았는데 티, 나만 없네.
이, 모, 티, 콘.
컨디션 떨어진다.
아, 요것도 귀엽다.
아, 그렇네요. 잘하는데요.
티.
예, T. 5420번님 E.
이영자 언니가 말합니다.
아, 이거 할 수 있겠어요? 뭐,
뭐요?
티,
티본 스테이크요?
콘.
콘스프요? 이 집 세트 메뉴 좋네.
아, 나 제가 했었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니까. 이, 모, 티, 콘.
이영자가 말합니다. 뭐요? 티본 스테이크요? 콘스프요? 이 집 세트 메뉴 좋네. 아, 나 5420 센스 있게 잘한 거 아니요.
오빠 했어야 됐네.
예.
<laughs>
이로 시작하는데 이영자 씨가 있다는 걸 상상을 못했네요. 예. 2618번님이 이, 뭐?
이놈의 지집애. 뭐라고 했어 엄마가? 어?
티,
티셔츠랑 옷 개서 넣으라고 했어 안 했어?
콘.
콘센트도 쓰면 빼놓으라고 끄라고 했어 안 했어? 어?
아, 이렇게까지 주셨습니다. 오늘 스토리들이 좀 있네요.
아, 이거 거의 진짜 대본이다 이거는.
진짜 오늘 연기를 가미를 했었어야 돼요.
<laughs> 와, 오늘 진짜 어렵다.
요 중에서 장원 한분 뽑아볼까요?
아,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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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자, 장원 어반자카파 아니에요. 네.
<laughs> 오늘의 장어는 장세전님 축하드립니다.
이 중에서 괜찮은 거. 아, 이모티콘만 있나요?
고모티콘. <laughs>
고모티콘도 만들어줘요. 숙모티콘도 만들어줘요. 티나게 이모 고모 차별하면서 콘물라요.
슬퍼서 몰라요. 고모티콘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우리 장원을 뽑혔던 장세정님께는요 16만 원 상당의 스탠딩 드라이어 추가로 보내드리고요.
오.
소개되신 분들도 다 이중필터 샤워기 선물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여러분 선곡표에서 한번 또 쭉 정리해 주시고 직장인 트렌드 이렇게 정리하고요. 이제 글로 배우는 <laughs>
<laughs> 글로 배우는.
사내연애 직장연애보고서 만나봐야죠.
2013번님이 1인 자영업자입니다. 진짜 회사에서는 저렇게 커플이 많이 생기나요? 하셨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생기는 것 같은데 그 사연만 모아 모아 저희가 전해드리고 있죠.
그게요. 그렇죠. 예. 그럼 218번째 직장연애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제218장.
우리 농담이 진짜가 되게 해볼까요?
작년 4월 회식 자리에서 다들 신나게 먹고 마시던 중이었습니다.
어머, 저기 그러고 보니 우리 팀이 다영 씨랑 영철 씨만 솔로 아니요. 둘 다 나이도 있는데 편하게 만나봐. 알고 보면 둘이 인연일지 어떻게 알아? 알아.
네? 영철 팀장님이랑요? 아유, 무슨. 차장님의 농담에 저는 손사래를 쳤지만 팀장님은 달랐습니다.
<laughs> 그럴까요? 아우, 근데 다영 씨가 저한테 너무 과분해서 저야 너무너무 감사하죠.
어? 저는 당연히 팀장님도 거절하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농담을 쿨하게 받아들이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집에 가는 택시 안에서 네?
저 다영 씨, 아까 이 차장님이 한 농담, 저는 솔직히 좀 설렜는데 다영 씨는 어땠어요?
아, 네? 아, 저는
의외로 인연은 가까운 곳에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 농담이 진짜가 되게 해볼까요?
빨개진 제 얼굴을 눈치챈 팀장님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쿵쾅 쿵쾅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저도 그 손을 놓지 않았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커플이 됐죠.
다영 씨, 제 자리로 와줄 수 있어요? 제 컴퓨터에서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죠?
네, 맞아요. 아, 역시 다영 씨가 봐주니까 한 번에 되네요. <laughs>
어머, 누가 봐요.
보긴 누가 봐요. 또 보면 좀 어떻고?
마우스를 잡은 제 손 위로 팀장님의 손이 포개졌고 우린 사무실에서도 남몰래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39의 늦은 연애에도 이렇게 설렐 수가 있구나. 새로운 감정을 알게 해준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만난 지 채 6개월이 되지 않아서 의견 다툼이 생겼고 저는 욱하는 마음에 선수를 쳤습니다. 이럴 거면 그냥 헤어져.
뭐? 너 진심이야?
어차피 우리는 종교도 안 맞아서 결혼까진 글렀잖아. 우리 나이에 결혼도 생각해야지. 더 정들기 전에 그만하자.
다영아, 헤어지자는 소리 어떻게 그렇게 쉽게 해? 어?
쉽게 한 거 아니야. 나도 오래 생각한 거야.
알겠어. 그럼 그만하자.
그렇게 그 사람은 밖으로 나가버렸고 저는 그 사람의 발길이 떠난 그 순간부터 후회를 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헤어짐이었습니다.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얄궂은 자존심 때문에 헤어진 뒤 계속 후회를 하던 저는 얼마 전 그의 생일날 그 사람이 좋아하던 초콜릿과 진심을 담은 편지를 준비했는데 바보같이 둘 다 주지도 못했어요. 솔직히 그와 다시 잘해보고 싶은데 바보 같은 저는 용기도 없고 염치도 없어서 아직도 그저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아, 어반자카파 널 사랑하지 않아가 딱 음악으로 나오니까 더 슬퍼지는데요.
그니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오늘 안민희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고요. 예. 아, 아까 우리 저기 이영희님이 이런 사연을 주셨어요.
네, 어반자카파가 급했던 거구나. 크크크크크크.
아까 우리 선물 줄 때 트레몰로 가다가 땀뿜 나갈 때 널 사랑 어반자카파가 급했네.
아, 맞아, 맞아. 그걸 또 캐치하셨어요, 이영희님.
예.
와.
저희나 급했어. 저희나 급했어.
아, 급했어, 마음 급했어. <laughs>
박손희님이
이게 끝이에요? 유유유. 해피엔딩 어디 갔어?
이거 어떡해. 지금 이렇게 끝났어.
오랜만에 좀 슬픈 엔딩이어가지고.
왜냐면 이미아님도
진짜 이제 그만하고 결혼하자 소리 나오길 바랬는데요. 아쉬워요.
그쵸. 아,
그리고 뭔가 갑자기 너무 갑자기 끝나버린 느낌.
그냥 헤어졌어요. 지금 이제 그 여성분은 이제 기다리고 용기가 없고 박경란님이
네. 사랑은 타이밍이라고 하죠. 시간을 오래 끌면 끌수록 아쉬움과 후회는 더 커질 수 있어요. 그 편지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근데 진짜 말하고 하면은 후회는 없잖아요. 그쵸?
한번 해보세요.
해봤으니까.
예. 우리 6329번님이 <laughs>
이런 열린 결말 처음이에요. 인생은 타이밍, 용기를 내세요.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어.
사랑은 타이밍, 인생 타이밍. 나 이거 잠깐만 노래 이 와중에 난 제목이 떠오르지. 사랑은 타이밍, 인생도 타이밍. 요거 사랑은 타이밍, 인생은 타이밍 <laughs> 한번 노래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멜로디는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일까요?
예.
<laughs>
<laughs> 그죠? 한유리님이
아, 미치겠다. 철업디 웃음소리 딱 싫은데 딱 좋아. 크크크크크. 이게 바로 애증인가요? <laughs>
<laughs> 우리 문희상님이
크크크. 팀장님 맞죠? 웃음은 이사님인데요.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팀장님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laughs> 자, 직장연애보고서 함께했습니다. 철파엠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직장연애보고서 사연 많이 남겨두시고요. 우리는 일단 광고 듣고 올게요. 김영철의 파워FM 4부 함께하고 있습니다. 김미영님이
사연 보내주신 분이 조언 듣고 해피한 후기가 왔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아까 사연 우리 안민희님이 주셨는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다릴게요.
장유희님이
이 어려운 시련을 극복하고 만약 두 분 다시 연인이 된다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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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생연분인 듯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2탄을 찍으시는 거죠. 직장연애보고서.
이어지는 거죠.
그쵸 그쵸.
오, 시즌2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즌2. 아, 기다릴게요.
네.
함형진님이
아, 뭔가 찝찝한데 치약 없이 물로만 양치한 기분. 아, 그러니까 이게 뭐 항상 해피엔딩 우리가 막 꺄 하다가 <laughs> 꺄 포인트가 없으니까 좀 그렇다.
네. 6896번님이 이,
<laughs> 이 여자야.
모, 티,
뭐가 주건디. 티 내라고 좋아한다고.
콘.
콘장 달려가. 아, 곧장.
아, 곧장을 콘장.
<laughs> 곧장, 코장, 콘장.
6896번님 사랑을 담아서 탈락. 오, 시간이 벌써 마칠 시간 됐어요. 자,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오늘 하루 지칠 때는 영철이랑 이제 shut up!
급인사 open up, cheer up. 다영이는 shut up.